내, 내 이름은 이강우야. 나는 일곱 살이고 구름빵을 읽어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. 구름빵. 비 오는 밤에 홍시는 우비를 입고 동생을 깨웠어. 홍시가 동생을 깨웠지? 밖에 나가서 구름, 작은 구름을 봤어. 그리고 가볍게 들고 와서 살살 안 날아가게 엄마한테 줘, 자, 줬지. 엄마가 만들어서 아빠가 지금 일어난 거야. 늦었대. 비 올 때는 더 웃는다는데. 구름빵 엄마가 이십사 분 지나서 좀 타서 먹었어. 근데 구름빵이 날고 있던 거야. 그래서 홍시랑 홍비랑 엄마도 날았어. 아빠는 뛰어갔지. 홍비는 아빠 빵을 갖고 갔어. 내 생각엔 그게 재밌을 것 같아. 나도 그렇게 거기에 가고 싶어. 여기 아빠가 여기 버스를 탔네. 홍시랑 홍비는 갔어. 내 느낌은, 내 느낌은 비가, 비가 좋을 것 같아. 아빠는 창문을 보고 이걸 배달 줬어. 내 생각은 어, 날을 것 같아. 그랬더니 날았네. 내 말이 맞지? 근데 여기 다리 쫙 펴고 하네. 그래서 아빠는 구름빵을 먹고 날아서 여기 창문으로 들어갔어. 그래서 빨리 왔지. 홍시랑 홍비는 조리 조심해서 홍비가 제 배고프다 했어. 그래서 우리 지붕에서 구름빵을 한 개 더 먹었지. 끝. 나는 그게 재밌을 것 같아. 나도 그렇게 해보고 싶어. 안녕. 끝.